회계세무학과란 2015년에 경영대학에서 새롭게 신설된 학과로 급변하는 기업 환경과 자본시장에서 요구되는 전략적 사고와 현장 실무 능력을 겸비한 회계세무 분야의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한 학과입니다. 회계세무학과의 교육과정은 학과 자체의 특성상 전문 자격증 준비 과목과 많은 부분이 중복되는데요. 재무회계, 원가관리회계, 세무회계 등을 중점적으로 교육하며 기업 경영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마케팅 원론, 재무관리 원론과 같은 다양한 경영 관련 과목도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회계 프로그램을 통해 실무적 능력을 겸비할 수 있는 회계와 컴퓨팅, 전산회계 등을 비롯한 수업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공 지식과 실무 능력을 함양할 수 있는 회계세무학과의 교육과정은 전공 심화 트랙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인회계사, 세무공무원, 공기업, 일반기업, 대학원으로 총 5가지 반이 나뉘어 있는데요. 공인회계사 세무사반에서는 교재, 인강, 학습법과 같은 구체적인 공부법을 제시하고 매주 진도 체크, 모의고사 제공 등의 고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무공무원 준비반에서는 수준별 세부반을 통해 학생들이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시작반, 점프업반, 시험 대비반으로 나누어 체계적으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공기업반의 경우 인턴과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공기업 논문 스터디를 통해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자격증 취득 성과에 따라 인터넷 강의를 차등적으로 지원합니다. 일반 기업반에서는 신문 스크랩과 관심 기업 분석, 모의 면접 등 전공 지식 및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비교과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트랙에서는 회계세무학과 대학원생들을 대상으로 논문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학과 대학원을 졸업하신 많은 분들이 교직에서 활동 중에 계십니다.
더불어 회계세무학과에서는 학생들의 잠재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비교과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파이썬과 논문 교육을 통해 회계 데이터를 활용한 기업 분석 경진대회를 개최하여 이론을 직접 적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계세무학과 내 동아리도 개설되어 있는데요. 신문 스터디 동아리인 씬스틸러는 신문 기사를 읽고 내용 요약, 시사점 등을 함께 토론해보며 회계 및 경제, 경영, 시사 상식에 대해 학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회계세무학과는 전문 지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여 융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미래를 책임지는 영남대학교 회계세무학과 100%에 도전합니다.